갭투기 붕괴, 전세 매매 가격 동반 하락 예상. 이 모든 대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 갭투기 세력이 시장에서 사라지고 전세 수요도 급감하면서 전세 가격 및 매매 가격 모두 조정 국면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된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의 3040 중심 갭투기 흐름이 완전히 차단되어 일시적 급등세는 꺾이고 가격 정상화가 빠르게 이뤄질 것으로 보인다. 공급 확대 신호도 곧 발표 예정, 3기 신도시 등 병행 예고. 이번 대책이 수요 억제에 집중되었다면 정부는 공공택지 3기 신도시 공급 확대 카드도 병행할 것으로 보인다. 총 35만 호에 이르는 수도권 택지 공급 신호가 함께 나오면 부동산 시장은 본격적인 하향 안정세에 들어설 가능성이 크다. 결론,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 정상화, 투기시대 종언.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대책은 단순한 규제가 아닌 투기 중심 부동산 구조 자체를 해체하고 실수요 기반의 시장을 복원하려는 선언이다. 무주택자와 청년층에게는 실질적인 기회를 주고 탐욕적 갭투기자에게는 경고를 보낸 이번 대책은 대한민국 경제의 방향이 불로소득에서 땀의 가치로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조치라 할 수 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